안녕하십니까. 인천 용현동에 살고 있는 손종상 할아버지입니다. 오랜만에 갯골 유수지 공원에 한번 나와봤어요. 그런데 아카시아 꽃들이 활짝 피고 나무잎들이 완전하게 퍼져서 아주 신록의 봄인 것 같습니다. 참 너무 좋네요. 오랜만에 나와서 이렇게 야외 맑은 공기를 마시고 보니 십 년 젊어지는 기분이 납니다. 인생이 살아가면서 가장 힘든 것이 팔십까지는 그럭저럭 지낼만 했는데 팔십을 넘어서 중반 고개를 넘었으니까 인생 산다는 게 보통 힘든 것이 아닙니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른다는 얘기가 있듯이 인생 살아나가는 과정 속에 이렇게 나이가 팔십 중반을 넘어가고 보니까 이제 머지않아 저 세상으로 갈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을 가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니죠. 그럴 때마다 사는 날까지는 건강하게 살다가 자식들한테 혹은 이웃한테 조금이라도 어려움을 주는 그러한 인생을 살다 가는 것이 아니고 내 스스로 열심히 운동을 하다가 움직이다가 누워서 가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 속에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덕분인지는 모르지만 아직까지는 자식들한테 기대지 않는다 하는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늙어서 움직이지 못할 정도가 되어서 자식들한테 의지한다든가, 혹은 요즘은 세상은 많이 변해가지고 자식들이 됐든 마누라가 됐든 누가 됐든 내 몸 하나 불어넣게 되면은 반겨줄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을 느끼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가는 날까지는 열심히 운동을 하다가 하룻밤 사이에 영원한 나라로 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또 열심히 운동을 하면서 살아가려 합니다. 모처럼 야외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인터넷에 말을 한다는 것도 하나의 행복이구나 하는 그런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할 말을 잘 하지도 못하면서 한마디 해봅니다. 감사합니다.